백스윙 고치지 마세요. 볼이 정타가 맞는 거는 다운스윙의 이 전환 타이밍과 다운스윙의 궤도에 의해서 볼이 깎여 맞거나 닫혀 맞거나 정타가 맞고를 정하기 때문에 백스윙을 굳이 고치실 필요는 없어요. 백스윙이 굉장히 좀 높으신 분들이시라든지 백스윙이 굉장히 낮으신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공통점은 잘 치시는 분들은 다 달라요. 높거나 낮지만은 볼 컨택은 굉장히 잘 들어가신단 말이에요. 이유가 뭐냐면 다운스윙, 전환 타이밍. 어, 내 느낌에는 지금 이 타이밍이 잘 들어가는 것 같아. 내 느낌에는 어, 이 궤도가 나에게는 잘 들어가는 것 같아. 다 각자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가자는 거지, 어, 그거를 보고 해봐야겠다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. 분명히 자기 이 팔의 길이라든지 이 신체에 대한 높낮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틀린 동작은 아닙니다. 전환 동작과 다운스윙 궤도에 의해서 정타가 맞는 거, 백스윙은 굳이 의미가 없어요. 여러분도 연습 많이 한번 해보세요.